안녕하세요, 리스퍼입니다. 오늘은 저스티스 나이트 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렇게 말로 해가지고 영상에 찍는 게 처음인데 <laughs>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부끄럽다. <laughs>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뒤에 선풍기를 켜놔가지고 선풍기 소리가 조금 들릴 거예요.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먼저 백팩하고 무장을 다 빼고 본체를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본체 같은 경우에는 머리, 잠깐만요. 본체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뿔을 없애고 옆에 다리에 있는 스커트 쪽, 다리 스커트 쪽에 있는 여기 뿔 같은 거를 없앤데요. 이 뿔을 다 자른 다음에 여기 머리로 옮겨줬는데요. 뭔가 마징가 제트 같지 않나요? 마징가 제트인가? 여기서 이제 빛 나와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고요. 딱히 달라진 점은 머리하고 여기 발 빼고는 없고요. 그리고 어깨 쪽에 보면은 원래는 이제 따로 조형물이 하나 있어요. 근데 이걸 없애고 다 하나하나 자른 다음에 줄로 밀고 그 조형물을 다 하나씩 잘라가지고 여기 더블 다이버 에이스에 있는 무장에다가 장착을 했거든요. 본드로 붙인 다음에 이렇게 장착을 해봤습니다. 뭔가 <laughs> 엑스칼리버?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요. 원래는 이 칼도 여기 앞쪽이 좀 부셔져가지고 이거 못 사용할 것 같은데 하고 고민을 했는데 여기를 좀 잘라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또 이제 이 머리 같은 경우에도 따로 이제 사연이 있거든요. 머리 같은 경우에 이제 뿔 있는데 제가 이 머리를 이제 빼려고 하다가 뿔을 부셔뜨려 버린 거예요. 부셔뜨려 가지고 이제 한쪽이 부셔졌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반대쪽도 그냥 잘라버리자 해가지고 <laughs> 그렇게 돼버렸네요. 네, 잘라버려가지고 됐고, 또 이제 무장으로는 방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신 리메이크에 있는 그 방패고요. 딱히 이제 여기 부분 도색 했는데 좀 잘 못해가지고 <laughs> 이거, 그리고 또 더블 다이버 에이스 있는 이 무장, 그리고 여기 발간포 이렇게 4개 발간포가 있고, 또 이제 백팩으로는 더블 다이버 에이스에 있던 그 백팩인데요. 저도 이거 잘 몰라가지고, 네. 여기 이렇게 열면은 아야야야 싸싸라 아파라, 오 아파, 손톱 안으로 들어가가지고, 아무튼 <laughs> 이렇게 해서 열 수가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열 수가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 연결, 연결, 오케이, 연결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장착한 다음에 여기를 펼쳐주면은 짜라잔, 멋지죠? 반대쪽으로 보면 조금 아무튼 원래는 이거하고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도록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하기가 힘들 것 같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그냥 수납은 없는 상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, 연결, 연결 해가지고 완성입니다. 어떠신가요? 제가 볼 때는 확실히 멋지긴 한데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이게 뿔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운 그런 게 좀 있네요. 뭔가 악당 같은? 광대? 그런 느낌이 나네요. 또 이렇게 보니까. 네, 오늘은 건담 저스티스 나이트를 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See you!